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정광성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 광산구 우산동에 있는 한국아델리움앤 중해마루힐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신축되었으며 일곱 개 동 최고 십이 층 이백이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 드릴 매물은 백이 제곱미터 삼십일 평형 남향이 되겠으며 아주 귀한 이 층 필로티 구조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 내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안에 들어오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이트색으로 신발장이 먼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삼 연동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와서 바로 왼쪽을 봐볼까요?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요. 수납장이 상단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바닥에는 줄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반대쪽을 보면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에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에는 조그만한 거울도 하나 부착이 되어 있네요. 정면으로 창이 넓게 샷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온돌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에서 나와서 바로 거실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공실로서 입주 가능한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현재 십이 층 중에 이 층이고요. 필로티 구조로 된 이 층이 되겠습니다. 거실을 보시면서 바로 여기에 안방 앞에 베란다와 연결되는 창이 하나 있겠습니다. 천정에는 빨래 건조대가 되어 있고요. 자, 다시 거실로 와서 주방 쪽을 바라볼까요? 거실에 진열장이 하나 되어 있고요. 주방은 T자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넣을 수 있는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장이 있고요. 주방에는 삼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바로 위쪽으로 창이 나져 있어서 앞뒤로 문을 열어놓으면 굉장히 통풍도 잘 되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틀지 않더라도 시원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세탁실에도 이렇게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북쪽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벽면을 도배가 아닌 소유자분이 이렇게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놨네요. 그리고 작은 방 뒤쪽으로는 에어컨 실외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다시 거실로 나왔는데 거실하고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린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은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의 한쪽 면은 전신 거울을 설치해 놨고요. 이용하시기 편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 부부 욕실 통로가 되고요. 오른쪽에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거울도 큼지막하고 화장대가 적지는 않습니다. 맞은편 쪽에는 붙박이장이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공간이 적지가 않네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되겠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상부장, 상부장에는 전체가 거울로 마감이 된 상태고요. 줄눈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 아델리움앤 중해마루힐 매물 소개를